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입추인데 이제 여름도 별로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직 폭염이 계속되고 파리에서는 또 금메달 소식도 들리고 그러는데, 여러분들도 사주 공부를 하면서 이 더위를 한번 식혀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볼 사주는 27살 된 여자분 사주인데요. 요 사주도 결정적으로 조금 핸디캡이 있는 사주입니다. 어떤 핸디캡이 있는지 그것을 한번 같이 풀어볼까 합니다. 사주는 항상 우리가 볼 때 일간과 월지를 중심으로 본다고 했었죠. 그래서 이 목극토 하면은 이제 정재격입니다. 정재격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신정무 해가지고 이 지장간에서 천간에 투출된 기운을 보니까 이 무토가 투출됐습니다. 그러면은 지지도 정재격이고 그 다음에 천간에 뜬 기운도 정재니까 이 사주는 정재격. 정재라는 것은 우리가 직장인 사주라고 흔히들 얘기를 하죠. 사람이 정확하고 틀림이 없고 계산도 바르고 그때 좀 소심하고 이제 그런 성향을 좀 가지고 있고, 직장인으로서는 딱 맞죠. 정확하고 틀림이 없으니까. 그래서 이 정재를 쓰는 사주다. 그러면은 이 재격에는 어떤 것이 상신이 되느냐. 상신은 이제 재상상자를 써가지고 이 용신을 도와주는 어떤 기운이 뭐냐 보니까 여기 식신 상관이 있어가지고 화생토 해주고 여기 또 식신도 있고, 그래서 식상이 있으면서 이제 재를 생해주는 그런 구조다, 이렇게 보여지고, 다만 여기 이제 겁재가 있어서 이렇게 또 재를 분탈을 하는데 이 부분이 또 인오술화가 됩니다. 그래서 인오술 삼합이 돼서 화국을 형성하죠. 그러다 보면은 지지 전체가 뜨거운 화의 기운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. 그러면은 이 사주에 없는 기운이 금의 기운이 없죠. 금의 무관사주가 되는 거죠. 무관사주. 이 무관사주, 그러니까 남자의 어떤 여자한테는 이제 남자나 남편을 나타내는 십성이 정관 또는 칠살인데, 그러한 금의 기운이 들어가기가 상당히 힘들다, 이렇게 보여지는 사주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화국이 너무 강하니까 웬만한 금이 들어와서 다 녹아나겠죠. 그리고 이 사주의 결정적인 게 뭐냐면은 이 일주를 보면은 목생화 해가지고 상관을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. 이러다 보면은 관이 있어야 될 자리에 관을 상하게 하는 상관이 이렇게 자리하면은 남자가 들어오기 쉽지 않겠죠. 그리고 남자가 들어오더라도 그것을 인연을 길게 끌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전체 지지가 이렇게 화국이다 보니까 남자하고 인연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 을사는 우리가 이제 신살로 보면은 우리가 고란살 혹은 독수공방살이라고 하는 그러한 기운입니다. 우리가 이제 고란살 하면은 을사, 그 다음에 정사, 갑인, 그 다음에 신해, 그 다음에 무신이 되는 거죠. 이러한 이제 그 기운들이 우리가 보면은 이제 고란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런 기운이 있으면은 남자하고 인연이 좀 약합니다. 그래서 특히나 이제 여기서 보면은 그 상관이나 이제 식신이 깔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고란살로 돼 있다 그러면은 상당히 좀 힘든 어떤 그런 그 사주다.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게다가 무관사주에다가 그 배우자 자리는 상관이면서 고란살이다 그러면은 이런 분들은 남자가 생기기도 어렵고, 그 다음에 남자가 설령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인연이 좀 짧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나하고 진짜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사람을 얻지 않으면은 결혼 생활이 오래 가질 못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반드시 궁합을 봐서 일지와 시지에 이렇게 합이 들어오는 그런 궁합 정도가 돼야 이 기운을 이겨낼 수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주를 감명하실 때 무관사주이면서 그 일주가 고란살 이런 사주는 아, 배우자 인연이 약한 사주구나. 그래서 이별 이혼수를 항상 달고 사는 그런 사주가 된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셔도 거의 틀림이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이 운을 보면요, 초반에 재격의 관방으로 흐르는 건 좋죠. 금방으로 흐르는 건 토생금에서 괜찮고, 그 다음에 화방으로 흘러도 화생토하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서 재물을 버는 그런 방이다. 그 다음에 인묘진 목방으로 흘러도 이 사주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. 목극도 할 것 같지만 여기 화기운이 인옷을 화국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문제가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사주다. 그래서 이 사주는 내가 먹고 살고 내가 지내기에는 문제가 없는 사주인데 단지 배우자하고의 인연은 좀 약할 수 있는 사주다. 특히나 이렇게 그 결혼 적령기 때 사오미 식상방으로 흐르면은, 식상이라는 것은 관을 극하는 기운이죠. 남자가 들어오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때 결혼한 사람도 남편이 맥을 못 칩니다. 그러니까 여자가 식상방으로 흐르면 남자가 힘들어지고요. 남자가 비겁방으로 흐르면은 여자가 힘들어지는 그런 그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여자가 이렇게 결혼 적령기 때 식상방으로 흐르면은 진짜 결혼하기가 쉽지 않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분이 그 올해 갑진년인데요. 올해 자기가 부서 이동이 있는데 그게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올해 부서 이동이 있겠죠. 갑진년이면 진술충에서 이 직업궁을 충하니까 올해 이동 변동수가 있는 거죠. 직업 쪽에서. 그래도 내년에 을사병오 정미해가지고 화생토에서 내가 일하는 어떤 그 기운이 들어오는 거니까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, 그러니까 남자를 그 사귀기가 되게 힘들다. 남자를 만나기가 되게 힘들다. 남자운이 내가 언제 있겠는가. 그런 어떤 하소연을 하러 이제 왔었는데, 사실 이런 사주가 참 남자 복이 있다고 제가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사정 때문에 당신이 남자 운이 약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, 그래도 그 소위 정미년 되면은 여기 이제 그 시주에 그 오미 합이 되면서 합이 들어오죠. 이렇게 합이 들어올 때 이 배우자궁이나 그 다음에 그 자식궁이나 또는 이제 사주에서 관이나 이런 기운이 들어올 때 어떤 적극적인 만남을 주선해 그 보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, 반드시 궁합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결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하고 오래 인연을 끌고 가려면은 나하고 좀 잘 맞는 친구를 그 만나야 되기 때문에, 여기 뭐 지지에 뭐 유금이 있는 친구나 여기 시지에 미토가 있는 그런 그 사람이면 궁합이 잘 맞겠죠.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만나야 해로하지, 그렇지 않으면은 해로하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한 사주인데, 여러분들이 항상 요 사주를 보면은 무관사주의 그 일주가 고란살 일주거나 그 다음에 이렇게 배우자궁에 식신이나 상관이 있는 그런 사주는 일단 배우자하고 아니면 남자하고 인연이 좀 약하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하셔도 거의 틀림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생 내 사는 어떤 그런 그것은 크게 문제, 그렇다고 뭐 큰 부자가 되지는 않겠죠. 이 그 사주 가지고 크게 돈을 벌지는 않지만 사는데 지장은 없을 정도의 그 어떤 재물은 있는 사주니까 그런 점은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, 단지 이분이 그 배우자하고 인연이 좀 약하고 또 금의 기운이 없다 보니까 건강상으로는 폐나 대장, 그 다음에 뼈나 관절 쪽이 약하겠죠. 특히나 화기운으로 흐르면은 이제 화극금 해가지고 없는 금기운이 맞아 화기운에 다치니까 그런 금에 대한 어떤 건강, 폐, 기관지, 호흡기, 그 다음에 대장, 그 다음에 뼈나 관절 쪽에 어떤 건강을 조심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여러분들이 사주를 딱 보면은 아, 이 사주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주다 이렇게 먼저 파악하고 디테일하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는 것이 사주 푸는 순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배우자운이 좀 약한 을사일주를 가지고 있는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